사람이 아무리 친구라도 비밀스러운 건 비밀스러운 거예요. 근데 이 비밀스러운 걸 우리가 속으로만 끙끙 앓면 안 되는 거야. 오히려 뱉어내야 되는 거야. 부르짖는 건 뱉어내는 거야. 그 속에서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는 거야. 크, 그때 산소 마스크 쓸 때 아무, 아니 한 달 동안 들은 찬송이 약한 자로 강함이야. 그거 말고 나를 위로해 줄 게 없어요. 아, 내가요, 제가요, 정광 목사님의 성령, 그 성경을 읽은 방법을 여러 가지 말씀하셨어. 그래서 지혜가 다리 부러져 육 년 전에 내가 지혜 다리 부러져 가지고요 이 개월 동안 성경을 사독했거든요. 아멘, 세게 아멘, 할렐루야. 근데 근데 사독하는데 일독은 어떻게 했냐? 정광 목사님 성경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방언을 읽었대. 아, 그래서 두 번째 읽고 세 번째 내가 방언으로 읽어야 돼가지고 창세기를 딱 열었는데 방언으로 한다고 하니까 바로 방언이 터지는 거야. 창세기 일 장을 근데요, 손을 딱 대면 방언이 멈춰. 그 성경을 열고 다시 짚으면 방언이 터져. 오, 성령이 얼마나 절제를 하시는지. 근데 제가 성경을 방언으로 일독을 했어요. 근데 한 번은 또 정광 목사님이 그러는 거, 성경 읽는 방법이 있는데 일 장부터 창세기 일 장부터 십 장까지 읽으면 그 다음 날은 일 장부터 십, 이십 장까지 읽는 거, 요렇게 십 장, 셋째 날에는 삼십 장까지. 그래서 그걸 했다? 아, 근데요 십 장까지 읽으니까요 한 이십 장, 사십 장 가니까 이게 벌써 못 읽겠더라고요. 그래서 포기를 했어. 근데 우리 지혜 오른쪽 다리가 부러, 왼쪽 다리가 부러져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아세요? 내가 열 장까지 못하고 하루에 세 장씩 했어. 일 장부터 삼 장, 일 장부터 육 장, 일 장부터 구 장 이렇게 읽으니까 세 장씩 읽으니까 가기는 잘 가더라고요. 근데 지금요 이제 창세기 한 오십 장까지 왔는데, 야, 그거를 이렇게 보는데 보는, 보는 순간에 이제 처음, 처음에 읽을 때는 정독을 했어요. 글씨를 읽었어. 근데 딱 두 번, 세 번, 네 번 하니까 이제 뭐가 보이냐? 글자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야. 이렇게 단어씩, 단어가 하나씩 보여. 그래서, 그래서 읽고 있어. 근데 또 읽다 보니까 이제 주제가 보이는 거야. 창세기 일 장, 이 장, 삼 장, 사 장 이렇게 읽는 거야. 정광 목사님이 가르쳐준 이거를 여러분 멘토에 대해서 아시죠? 아멘. 손잡고 짝짝꿍 하는 게 멘토가 아니요. 그분의 말을 따라가는 게 멘토야. 아멘. 아멘. 해봤어요? 내가 성경을 똑같은 거를 열 권을 사서 화장실 놓고 머리맡에 놓으려고 그러니까 똑같은 성경이 없어서 못했어요. 그거는요. 아, 나는요 그렇게 전목사님 하시는 대로 내가 하려고 하는 사람이에요. 아멘, 세계 아멘.
성경을 방언으로 읽어봐요. 하늘이 열려요. 아멘. 내가 그 읽다가 중간에 전 목사님하고 통화를 했어. 목사님 떨면서, 목사님 제가 방언을 읽는데 성경이 막 열려요. 그리고 아우 잘했어요. 할렐루야. 집에 가서 해봐요. 방언을 읽어봐요. 할렐루야. 근데 그렇게 성경을 읽었던 사람이 마스크를 쓰고 있어요. 산소 마스크 쓰니까 성경이 안 들어와. 주여 사랑상. 근데 그때 내게 찬송이 그게 딱 붙은 거야. 약한 나로 강. 이 찬송을요 계속 옆에 틀어놓고, 옆에 이제 사람들이 네 명이 있었어요. 거기 이제 그런데 이제 네 명이 있는데 그냥 나 혼자 그 찬양 듣고 있는 거야. 그런데 내 속에 이 약함이 얼마나 강함인지. 그래서 사도 바울도 고백하는 거야. 내 약함이 강함이라. 우리가 부르짖고 나면 그 부르짖는 기도가 다 소진되면 그때 하나님이 기름 붓기 시작하는 거예요. 부르짖으라.